꽁꽁아 이거 어때? 아구 아구. 쓰이트안~하잉 꽁꽁아 이거 어때? <laughs> 65화. 오늘의 주인공은 둘이야, 둘. 여기는 룰루, 여기는 포미. 반가워, 룰루 포미야. 룰루 포미, 룰루 포미.
애꽁!
우리 요 포미랑 룰루 꽁꽁이들은 둘 다 약간 심플하면서 작은 피어싱들을 추천해달라고 하더라고. 취향이 비슷한 것 같아서 둘이 같이 한번 해볼 거야. 우리 룰루 꽁꽁이 먼저 해줄게. 룰루는 조그만하고 보라색 요런 거가 좋대. 귀가 엄청나게 조그만해. 아, 너무 귀엽다. 귀가 요만해. 진짜 조그만한 피어싱밖에 못하겠다. 요만해. 이그 너는 귀가 짜끄맣고 귀여우니까 표시해놓은 데 있지. 요렇게 4개 귓볼, inner conch, 더블 귓바퀴 이렇게 뚫어주면 돼. 양쪽 귓볼에는 곰돌이를 할 거야.
보잉?
곰돌이 배때지에 은은하게 색깔 있는 요거 봐봐요.
아뿅!
귀엽지 않아? 아이고, 너랑 아주 너무 잘 어울리겠다.
이거 귀요미들만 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바로 옆에는 무테큐빅 보라색으로 하나 심플하게 딱 꽂아주고, inner conch에는 보라색으로 된 뿌연 요렇게 된 하트 모양을 할 거야.
뿅!
은은하면서 보라보라하면서 예쁘지? 그리고 더블 귓바퀴에는 알사탕으로 된 거 <laughs> 사탕 같은 요런 거로 할 건데, 색깔은 연보라색으로 둘 다 해도 되고 연연 찐찐
뭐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긴 연보라, 여긴 찐보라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돼. 자기 취향대로 해주면 이쁠 것 같아.
하트. 해, 여기다 스마일 그려야지. 어때? 심플하면서 보라보라 할 거 다 하면서 귀여우면서 너 다 했지? 으이그, 너 다 해야. 다음 포미. 포미는 강아지를 기르더라고, 포메라니안을. 그래서 내가 한번 그려봤어. 어때요, 그림 실력이? 룰루는 고양이 그려줬어. <laughs> 우리 포미는 바늘을 잔뜩 사가지고 엄마 몰래 뚫으려고 <laughs> 지금 준비 중이래. 근데 엄마 몰래 뚫어도 되는 거야? 들키면 막 혼나는 거 아니야? 많이 안 혼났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쨌든 이제 뚫으려면은 처음 뚫어보는 거지, 셀프로 하는 거. 그러면은 조금 하기 쉬운 곳부터 하는 거야. 연한 색으로 표시해둔 곳 있지. Double outer conch, inner conch, 귓바퀴 요렇게 먼저 한번 뚫어봐. 그리고 나서 우리 포미는 안티랑 tragus랑 forward helix도 뚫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조금 나중에 한번 뚫어보고 만약에 셀프로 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는 카테터 바늘로 하면은 조금 편하게 할 수 있어.
뿅!
근데 요거는 초보들이 하다가 잘못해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피가 많이 날 수도 있고 조금 불안하면 요런 데 먼저 한번 뚫어보는 걸로. 여기에다가 세그먼트 링을 끼는 거야. 더블 링을 이렇게. 같은 사이즈를 껴도 되고 뭐 10mm, 여기는 8mm 이런 식으로 껴도 되고, 메인 귓볼이 조금 더 크고 그 다음에 좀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해도 예뻐. 그리고 double out conch에는 여기도 스마일 그려줘야지.
네, 여기에는 이렇게 실버로 돼서 이렇게 트리플로 된 게 있어. 위에다가 껴주고 아래에는 그냥 기본 볼 있지, 요런 거. 요거 3mm 볼로 껴주면 돼. 그 다음 반대쪽으로 가서 여기는 세이클로버 실버 색깔로 해주고 이너콘치에는 태연 모양을 해줄 거야.
뿅. 보잉?
이것도 심플하지만 뭔가 특이하면서 귀엽잖아, 그치? 그리고 귓바퀴에는 물방울 모양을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심플하지만 되게 막 꾸안꾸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 뭔지 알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꾸며주면 되고, 셀프 피어싱 할 때 조심하고 애꽁쌤의 시술 시리즈 같은 거 잘 참고해서 예쁘게 뚫토욕해. 그러면 우리 룰루랑 포미 예쁘게 피어싱 하시고요. 꽁때 신청은 영상 더보기에 이메일 주소랑 인스타 DM이 있으니까 선명한 사진이랑 양식이랑 같이 보내주면 된답니다. 그러면 수고빠이!